Sinh con ở với nhau lâu chứ không phải là muốn lấy chồng để.
국제결혼하는 이유가 애기 낳고 행복하게 사는 거잖아요.
절대 결혼해서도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지 말라고. 이 여자면은 같이 살아도 될 것 같다. 현지 마사를 갔는데
오빠 có
<laughs> 아니에요. <laughs> 잘생겼다며.
Không phải đẹp trai rồi, đẹp trai hả?
평택에 왔습니다. 또 아주 반가운 소식이 있다고 해요. 어떤 반가운 소식이냐 하면 요새 계속 들려오는 소식 중에 하나인데 또 새 생명이 생겼다고 합니다. 거기를 직접 가서 어떻게 잘 살고 있는지도 확인을 해보고, 요새 논란이 많잖아요. 7쌍 중에 4쌍이 이혼을 했다 뭐 요런 얘기도 있지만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 사는지, 애기도 생기고 예쁘게 잘 살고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고 이야기를 나눠보러 가고 있는 길입니다. 좋은 소식이에요. 출산율 안 좋은데 이렇게 한배 가정들이 출산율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는 사실. 애국 아닙니까? 애국. 업체분들이 함께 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사후관리 온 게 7월 달에 오고 3개월 넘어서 지금 또 방문을 하게 됐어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티 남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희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할 일이 있다면서요?
쌍둥이 임신을 했습니다. 오늘 검사.
Cái mặt ấy lúc đó kiểu mà đã có em bé đã bất ngờ rồi chị, xong bữa sau cái đi vô.
쌍둥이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전혀 생각을 못했거든요.
한국 편의점 가면 1+1 있어요. 그런 거야.
Tại vì em nghĩ em cũng nhỏ con lắm mà có hôm nay cái bụng nó bự gì nè.
선물.
아유, 감사합니다.
임산부한테 좋은 슬리퍼라고 해서 구름 슬리퍼라고 푹신푹신. 일타쌍피. 원래 요리를 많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오늘만?
거의 먹는 위주죠.
<laughs>
<laughs>
Là ngủ nhiều hơn bình thường.
Không biết kêu sao.
Cái này là món Hàn hả em? Món Việt Nam. 베트남.
아, 베트남 요리? 감님도 할 줄 알아요?
네, 알아요.
아, 진짜?
어?
요건 뭐예요? 끓고 있는 거?
요거는 김치찌개.
아, 응, 맞아요, 맞아요.
돈이 나오더라고요. 뭐 100만 원씩 한 달, 1년인가?
원래 자주 오는 편이신가요?
여기는 두 번째 왔죠. 신랑 신부는 우리가 수시로 소통을 하고 있었고,
사후 관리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신랑하고의 어떠한 사소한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서 그거를 이제 직접적으로 신부가 표현을 못하는 경우에 우리를 통해서 또 정확한 의사소통이 되고 하니까 수시로 연락들을 하고 있어요. 사실 이런 게 우리 회사에서 하려고 하는 목적이었기 때문에 국제결혼하는 이유가 아기 낳고 행복하게 사는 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한 발짝 더 앞으로 나간 거기 때문에 너무 좋죠.
국제결혼 결심한 이유가 좀 궁금해요.
한국 여자들 많이 만나봤거든요. 만나봤는데 이제 제가 만났던 그 여자분들은 남자를 그렇게 뭐 대우를 해주는 그런 분들이 없었어요. 데이트를 하다 그러면은 자기가 막 대접받아야 되고 데려다 줘야 되고 집에 데려다 줘야 되고 그런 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지치는 거죠. 근데 이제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조금 외로운 것도 있고 그래서 국제결혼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계속 이제 공부를 했죠. 베트남에서는 어떤 문화가 있고 저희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Tại vì em muốn lấy chồng để sinh con ở với nhau lâu chứ không phải là muốn lấy chồng để
베트남 처갓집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 전부터 이제 국제결혼을 알아봤어요. 그래서 상담도 한번 받아봤는데 돈 조금 내고 100만 원 내고 가서 하루 만나 <laughs> 하루 이틀 뭐 보고 바로 결혼을 해야 된대요. 결혼이 무슨 장난도 아니고 가서 어떻게 하루 이틀 본 사람이랑 결혼해서 뭐 합방을 하고 인생을 어떻게 운에 맡겨요. 어느 날 이제 유튜브를 딱 보는데 연애 방식으로 결혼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신세계인 거예요. 제가 생각했던 숙성 결혼이 아닌 한국에서처럼 연애하면서 서로 알아가고 이거 괜찮겠다 연락을 드렸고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 시작이 된 거죠.
진짜 연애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밑에 현지 마사를 봤는데 아 그때 느낌이 진짜 처음에는 이제 너무
첫인상 좋아요.
작고 어리고 그러니까
오빠 có
<laughs> 아니에요.
아, 맞선 볼 때 막 손 떨었다고?
Đúng rồi chị, gì đâu.
맞아, 커피숍에서 막 떨었다고.
Nước gì đâu.
오빠가?
Nè.
그러니까 저도 가서 얼떨떨하고 말도 잘 안 나오고 솔직히 첫날 이제 데이트를 하는데 느낌이 되게 좋은 거예요.
계란찜. 계란찜.
À cái trứng trứng hấp nữa anh.
오빠 가요. <laughs>
Nói đâu là Thi ăn nhiều lắm. <laughs>
많이 먹어요.
Trâm ăn nhiều, Trâm nói em vậy.
날씬해요.
아, 그때 날씬했다고.
근데 앞으로 더 뚱뚱해질 거예요.
네.
밤에 너무 많이 먹어요. 밤에 배고프다고 작게 작게 조금씩 먹으니까.
Đổ thừa nữa.
똑같네, 까밍하고.
예.
똑같아.
혼자 있을 때는 이제 안 먹고 그냥 잤거든요.
2인분, 2.5인분 시켜가지고 0.5인분만 먹어. 그리고 2인분 아깝다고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집어넣는 거야.
그게 신랑이야.
Ăn hết bao nhiêu xem ổng mấy ổng như thùng rác.
신랑 일이야.
음식 아까워서 음식물 쓰레기통에 계속 넣으면 음식물 쓰레기통이 커져요.
신랑들이 이제 결혼식 하면 다 끝난 줄 아는데 한국에 와서 막상 살아봐야 돼.
그때가 시작이에요.
그게 시작이거든.
남편이 잘해줘요?
네.
얼마나 잘해줘요?
아, 근데
너무 너무 잘해요.
<laughs> 신부는 연애하면서 신랑 어떤 부분이 제일 좋았어요?
Ít nói. 조용해서.
조용해서.
이제
조금만 해요.
인정합니까?
네, 조금 말했어요. 조금 말했어요. <laughs> 잘생겼다며.
Không phải đẹp trai đâu, đẹp trai hả?
여기 부부들은 처음부터 이런 연애 과정을 봐왔으니까 좋은 소식 듣고 하면 기분이 되게 이상해.
지금 그냥 안 보여요. 그냥 저 이렇게 보여.
지금 점인데.
네.
지금 6주?
6주 6일?
애기 아빠가 이제 될 건데 기분이 어때요?
오늘 애기 그 심장 뛰는 소리 들었거든요. 들었는데 뭐라고 그랬지? 울컥 막 하는 거예요.
벅차오르고.
네, 벅차오르고. 그래서 아, 나 아빠가 되는구나. <laughs> 책임감도 좀 느껴지고 되게 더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있습니다.
Trời, em coi mẹ muốn khóc luôn á mẹ. Tại đông người quá cũng ấy, cũng gán kịp thôi.
근데 여기 누군지 알아요?
Biết anh này không?
유튜브
À đâu?
어떻게 알아요?
Nè, YouTube vô
<laughs>
Nè, dung dân này nè.
nè.
저기 조만간 베트남 <laughs> TNE 잡는 사람.
Ừ.
TikTok 유명해요.
노래방에서.
<laughs>
틱톡에서 내 이야기 많이 하잖아.
아, 틱톡에서 봤구나. 이제 임신해서 잘 먹고 잘 자고 하면 돼.
쌍둥이라 더 조심해야 된다고.
Em nghe mùa này em mang cái là nói liền.
조산.
그럼 연애할 때 제일 재밌었던 에피소드 있어요?
아, 두리안 농장. 한 여름이었거든요. 농장을 가재요. 건너편에 이제 농장이 있다는데 따라갔죠. 와, 가는데 두리안 그 나무가 그렇게 크지가 않더라고요. 티랑은 이제 키가 작잖아요. 이렇게 가요. 근데 저는 이렇게 두리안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 또 물이 있거든요. 그 옆을 가려고 혼자 막 이렇게 이렇게.
키가 크니까.
네, 키가 크니까.
Thôi. Đâu? Mang nghe.
언제 이제 아, 나 이 여자랑 결혼해야 되겠다.
처갓집도 제가 갈 때마다 갔거든요. 한 네 번? 네 번째 들어갔을 때도 이 여자면은 같이 살아도 될 것 같다.
네 번째.
어머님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둘이 이제 앉혀놓고 절대 결혼해서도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지 말라고. 니들 둘이 행복하면 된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때 이제 확실하게 된 것 같아요.
한국말 어떻게 잘해요?
울산 친구.
일부러 울산에서 왔어요? 네.
살아보니까 또 다르잖아. 어때요?
진짜 한국에 와서 살아봐야지 그때부터 시작이다.
제가 이제 자유롭던 생활은 없어지고 뭐든지 다 이제 그 와이프에 맞춰서 지금 생활하고 있어요. 놀러 가자 그러면 놀러 가고 <laughs> 나가서 밥 먹으러 가자 가자 하고 모든 게 다 와이프의 스케줄에 따라 <laughs> 생활하고 있죠. 근데 행복해요. 혼자 있는 것보다는 둘이 있는 게 확실히 행복한 것 같아요. 뭐를 알려주면은 애기같이 되게 좋아하고 작은 거에 감동하고 그런 게 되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쪽으로 가야 돼요. 가을 정원. 와, 너무 이쁘다. 생선 아니고 잉어. 베트남에서도 똑같은 거 있어요.
그 선물을 사오려고 했는데 그 신부 취향을 모른다고 쌍둥이니까 1+1 주고 필요한 거 사라고 <laughs> 이게 나을 것 같다 그래서.
Chúc mừng em nha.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님 초청하는 거는 우리가 또 해줄 테니까. 물론 신랑이 직접 할 수도 있는데 또 바빠요. 또 신부 건강도 챙기고 또 산부인과도 가야 되고 신랑이 또 할 게 많아 막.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어요?
애기도 태어나면은 베트남에서보다 훨씬 더 행복하게 애들이랑 같이 정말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지금 똑같아요. <laughs> Giống bây giờ. Em thấy bây giờ tốt, rất là tốt.
지금처럼.